한국경제신문 경제부 김대훈 기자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를 출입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국경제의 동력인 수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은 칠월 말 트럼프 관세를 가까스로 피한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달 이십오일 미국 워싱턴 디씨를 방문해 첫 한미 정상회담을 가졌는데요. 이때 김정관 산업부 장관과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은 미리 미국을 방문해 치열한 관세 후속 협상을 벌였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은 비교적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평가받습니다. 그렇지만 후속 협상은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자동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가 여전히 부과되고 있고 농산물 개방 등 비관세 장벽 문제도 불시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자 한국경제신문 일면 전자팀 박의명 기자와 이상은 워싱턴 특파원이 쓴 기사입니다. 미국이 삼성과 하이닉스 중국 공장에 미국산 반도체 장비 반입을 제재하겠다는 내용과 지난주에 있었던 미 연방법원 판결을 함께 담은 기사입니다. 빨간 네모를 보시면 미 법원이 국가비상경제권한법 아이이이피에이라고 하죠. 이 법을 근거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부과한 상호 관세가 여전히 위법, 위법하다는 이심 판결을 내렸다는 내용입니다. 즉 미국 대통령이 이 법을 근거로 상호 관세를 부과하는 게 옳지 않다는 판결입니다. 미국은 한국에 상호 관세 십오 퍼센트를 지난달부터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치명적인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근거한 품목관세, 자동차는 십오 퍼센트, 철강은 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번 판결과는 무관하다고 합니다. 안쪽 기사를 보시면 특파원께서 앞으로의 전망을 적어두셨습니다. 이젠 미 대법원 최종 판단이 남았는데 아이이이피에이에 따른 관세 부과가 위법, 위법한지는 보수 대법관들의 판단에 달렸다는 내용입니다. 당분간 상호 관세가 취소될 가능성은 적다는 얘기입니다. 미 대법원이 판결을 가능한 늦추거나 행정부도 실행 시기를 늦추는 식으로 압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미국 무역 관세 관련 주요 법령에 대한 표입니다. 제가 챗지피티로 만들어서 아주 깔끔하게 표시되지 않았지만 대략적인 내용은 다 맞습니다. 만일 아이이이피에이가 취소가 되더라도 미국에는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가 남아 있습니다. 미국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면 언제든 대통령이 관세 조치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인데 이미 자동차와 철강 산업에 대해 이 법을 근거로 품목 관세를 매기고 있습니다. 슈퍼 삼백일 조도 미국이 그동안 꺼내온 전가의 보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슈퍼 삼백일 조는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 종합무역법으로 만든 조항인데 다른 국가의 불공정 무역행위가 있을 때는 미국이 광범위한 보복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기존 삼백일 조보다 범위가 넓다는 점에서 슈퍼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국제무역기구의 결정을 무시하는 일방주의적인 성격을 띠는 보호무역주의 조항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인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미국이 이 슈퍼 삼백일 조 조항을 상당히 많이 발동해 한시적으로 관세를 때렸는데요. 앞으로는 더 자주 동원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법안 말고도 무역 적자 보정을 위해 십오 퍼센트씩 백오십 일 관세를 부과할 권리를 주는 무역법 백이십이 조도 트럼프 대통령이 꺼낼 수 있는 카드로 꼽힙니다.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평가를 담은 대외경제정책연구원 국책연구기관의 보고서입니다. 제가 담당하는 것은 외교 안보를 뺀 무역과 산업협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고서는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한국의 대미 투자 방식이 더 구체화됐고 양국 산업협력을 고도화하는 각종 엠오유가 맺어졌다는 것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미 정상회담 전에 우려를 많이 했는데요. 이미 관세 협상에서 삼천억 불 규모의 대미 투자 펀드, 천오백억 달러짜리 조선업, 조선업 협력 펀드를 만든 상황에서 또 미국의 선물 보따리를 가져가야 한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정상회담 직후에 맺어진 엠오유 내역을 보면 꼭 한국에 불리한 것만은 아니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그 엠오유에서 찍은 김정관 산업부 장관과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의 사진입니다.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이번 한미 관세 협상에 이 타결되는데도 아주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산업부가 발표한 미국과 우리나라 기업이 맺은 각종 엠오유 계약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먼저 칠 번에서 십 번까지는 우리가 필요한 미국산 제품 도입을 예정한 내용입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는 기존 대비 늘어난 면은 있지만 심각하게 불리하다고 볼 것만은 아닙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조선업 협력을 보면 에이치디 현대와 삼성중공업도 한화오션처럼 마스가, 즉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겠다는 선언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특히 주목하는 것은 삼 번부터 육 번까지 한미 원자력 협력 관련 내용입니다. 우선 한수원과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 아마존 웹서비스, 엑스에너지 등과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이라고도 하죠. 관련 협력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한수원이 미국 페르미라는 디벨로퍼, 이 페르미는 그 미국에서 원자력의 아버지 엔리코 페르미의 이름을 딴 것 같습니다. 텍사스에 있는 에이아이 캠퍼스에 대형 원전 에스엠알 관련 기자재 협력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또 밑에는 한수원의 우라늄 농축 공정 관련 협력을 센트러스라고 하는 미국 회사와 맺는 내용도 있습니다. 지난달에 한수원, 한전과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불공정 협약을 맺었다라는 보도가 아주 많았는데요.
이런 점을 다소 불식시키는 내용으로 평가됩니다. 웨스팅하우스는 원전 관련 지식재산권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지식재산권을 받아서 한수원, 두산 같은 회사가 원전을 만들었죠. 그런데 미국은 에스엠알이건 대형 원전이건 이제 원자로를 만들고 시공을 하고 시운전할 역량이 매우 떨어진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삼백 기를 짓겠다고 했는데 이 숫자가 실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한국 기업에는 큰 기회가 열릴 것 같습니다. 미국이 한국이 없으면 원전을 짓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산업부에서도 이 엠오유를 만들 때 미국 측의 필요성이 없다면 엠오유도 맺어지지 않는다. 아주 고민해서 만든 내용이다 라고 했습니다. 열한 번째, 핵심 광물 관련 엠오유는 고려 아연이 생산한 게르마늄을 미국에 공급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양국 공급망 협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관세 후속 협상이 완전히 마무리된 건 아닙니다. 이 표를 보면 잘 알 수 있는데요. 한국과 미국의 동상이몽이 큽니다. 미국은 어떻게든 삼천억 불짜리 대미 투자 펀드를 자국에 귀속시키려고 노력 중입니다. 농산물 시장을 추가로 개방하라고 압력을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은 자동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인 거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한 약속을 빨리 지켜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미국이 결코 문서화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아직 일본과 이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향후 자국에 대해서도 유리한 대로 후속 협상을 끌어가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다음은 산업부가 발표한 팔월 수출입 동향입니다. 작년 같은 달보다 수출액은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해서 석 달 연속 증가세를 나타냈습니다. 지난달 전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 증가보다는 폭이 약간 줄어들었지만 나쁘지 않은 수치입니다. 반도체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점 일 퍼센트 증가한 백오십일억 달러를 기록해 월간 기록으로는 역대 최대 수치를 기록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자동차 수출은 순수 전기차와 하이브리드차 등 친환경차가 모두 플러스를 기록한 가운데 중고차 수출도 확대되면서 역대 팔월 중 역시 최대 실적인 오십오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대미 수출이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의 관세 부과 때문인데요. 여전히 자동차, 일반 기계, 철강 등 주력 수출품이 다 부진하면서 십이 퍼센트 감소한 팔십칠억 사천만 달러의 수출액을 기록했습니다. 여기 대미 수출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산업부는 현재 관세 예외 품목인 반도체, 무선통신 수출이 증가했지만 관세 품목인 철강, 자동차, 부품 수출 등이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는 천구백구십칠 년 발효된 더블유티오의 정보기술협정에 따라 거의 모든 반도체 품목은 세계적으로 관세가 영 퍼센트입니다. 우리도 미국에는 관세를 물지 않고 수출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 부과 이후에는 십오 퍼센트를 물고 있죠. 문제는 미국이 반도체에 대해서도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통해서 미국 안보에 위협을 줄지에 대한 조사를 끝냈고 조만간 품목 관세를 부과할 것이란 사실입니다. 한국은 대만의 반도체를 팔고 미국으로 직접 수출하는 양은 적습니다. 반도체 시장은 또 seller's market이라 관세 부과 이후에도 영향이 적을 거라는 분석이 많은데요. 문제는 미국이 철강처럼 오십 퍼센트 고율 관세를 때렸을 때입니다. 이럴 때 시장이 쪼그라드는 효과가 얼마나 클지 잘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철강 관세처럼 파생상품, 즉 휴대폰에 포함된 반도체의 가격에 따라서 그 비율에 따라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매길 수가 있는데요. 이 관세가 매겨지면 영향이 아주 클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팔월 무역 수지는 육십오억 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누적 흑자도 사백구억 달러로 전년 팔월까지에 비해 백억 달러가량 많은 상황입니다. 지난달에 말씀드린 대로 팔월 우리 수출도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자동차 미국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미국이 자동차 관세를 낮춰주겠다고 하면서 이를 지렛대로 삼아 계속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유의 경우엔 미국산 제품 실효 관세율을 낮추는 조치를 완료하면 미국이 그달 일 일로 소급해서 이유산 자동차 관세를 낮춰주기로 약속을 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일본과 한국에 대해서는 미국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한국의 수출 실적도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관세 충격에 취약한 중소기업의 문제가 더 심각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산업부도 구월 초 수출기업 지원 대책을 발표할 것으로 이날 처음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김대훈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